우리 집 비밀 오쿠다 히데오. 안나의 십이월. 겨울방학이 들어서기 전 기말고사가 끝나자 안나는 엄마에게 말했다. 다쿠야는 자기 방에서 잠들었고 아빠는 야근으로 아직 들어오지 않았을 때였다. 엄마, 나도 이제 열여섯 살이 되었으니까 진짜 아빠를 만나보고 싶어. 말하는 동안 심장이 쿵쿵 뛰었다. 엄마의 표정이 순식간에 변했다. 네 진짜 아빠는 지금의 아빠야. 호적에도 그렇게 되어 있고. 엄마가 당황스러운 듯이 큰 소리로 말했다. 그럼 피를 물려받은 아빠. 안나는 그렇게 받아쳤다. 만나서 어쩌겠다는 생각은 딱히 없어. 만일 저쪽에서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면 포기할 거고. 하지만 모르는 채 이대로 어른이 된다는 건 어쩐지 납득이 안 돼. 후련하지가 않단 말이야. 엄마는 생각에 잠겼다. 할 말을 찾는 눈치였다. 엄마를 곤란에 빠뜨렸다는 걸 모르는 바는 아니었다. 하지만 억지를 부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다. 저쪽도 재혼했어? 내가 만나고 싶다고 하면 폐가 될까? 폐가 되지는 않겠지만. 엄마가 한숨을 내쉬었다. 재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 이혼한 후로는 한 번도 연락한 적이 없으니까. 어디 사는데? 도쿄. 그건 안 해. 그래. 대답 속에 뭔가 속뜻이 있는 것처럼 들렸다. 절대 안 된다고 하면 포기할게. 엄마에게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줘. 알았어. 엄마는 상당히 동요하는 기색이었다. 아마 아빠와 의논할 생각일 것이다. 앞으로 번거로운 일이 벌어질 것을 생각하니 안나도 우울했다. 하지만 만나보고 싶었다. 그로부터 사흘 후 엄마가 주소와 전화번호가 적힌 메모지를 건넨다. 이게 네 친아빠 주소야. 엄마는 각오를 굳힌 듯 말투는 딱딱했지만 사뭇 당당하게 말했다. 시라카와 가즈키라는 이름이다. 연락이 오면 만나겠다고 하더라. 나이는 엄마와 똑같은 마흔두 살이고 지금은 독신이래. 사실 엄마와는 대학 동창이야. 동창생이라니 안나는 일단 그 사실에 놀랐다. 그래서 학창시절 사진을 보여주지 않았던 건가. 직업은 연출가. 연출가란 연극을 감독하는 사람이야. 극단을 이끌면서 본인도 배우로 무대에 서곤 해. 그러고 보니 엄마는 예술대학 연극과 출신이다. 거기서 알게 되었구나. 수수께끼가 하나둘 풀렸다.
그쪽에서는 꽤 유명한 사람이야. 상도 몇 번 탔고. 나머지 일은 네게 맡길게. 직접 연락해서 집에, 집에 찾아가든지 아니면 따로 장소를 정해서 만나든지 좋을 대로 하렴. 다만 엄마는 한 호흡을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앞으로 아빠 앞에서는 절대 이 얘기를 꺼내지 않도록 해. 부탁이야. 아빠도 알아? 그래, 알아. 아빠가 만나게 해주라고 했어. 알겠어. 안나는 순순히 대답했다. 아빠가 허락했다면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 다음날 아침 학교에서 친구 사야카랑 와카나에게 그 일을 얘기하자 두 사람은 마치 자기 일처럼 흥분해서는 서로 얼싸안고 야단법석이었다. 집안 사정을 넌지시 귀뜸한 적은 있지만 친아빠를 만나보고 싶다고 얘기한 적은 없었다. 와, 안나 친아빠가 유명한 사람이구나! 사야카는 특히 그 점에 격렬하게 반응했다. 연예인을 엄청 좋아해서 한때는 제니스를 쫓아다니기도 했던 친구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만날 거야? 야무진 와카나가 물었다. 학급 임원인 와카나는 남학생에게도 할 말은 딱 부러지게 한다. 물론 만나고 싶은데 어쩐지 전화를 걸기가 겁나. 안나가 대답했다. 실제로 지금 당장 전화할 용기는 없었다. 알지 알아. 말이 친아빠지 기억에도 없을 테니까 뭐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를 거고. 그래, 뭐 만나면 뭐라고 부르지? 아빠라고 하면 지금 아빠랑 겹칠 테고. 이름으로 부르는 거는 이상하겠지? 시라카 씨라고 말이야. 그건 이상해. 저쪽도 당황스러워할 거야. 그럼 어떡할 건데? 아버지라고 부르면 어떨까? 무난하고 지금 아빠랑 구별되고. 와카나가 제안했다. 그러네. 하지만 좀 쑥스러울 것 같아. 뭐라고 불러도 쑥스럽기는 마장, 마찬가지야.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정도는 참아야지. 알았어. 그 의견을 따르기로 했다. 아버지라 나쁘지 않다. 안나는 스마트폰을 꺼내들고 시라카와 가즈키를 검색한 후 두 사람에게 보여주었다. 대단해! 한두 페이지가 아니네? 완전 셀럽이야! 사야카가 눈을 휘둥그러게 떴다. 영국 관련 뉴스가 많아. 아마존에서 책이랑 디비디도 나와 있고. 말도 안 돼. 안나 아버지가 책까지 냈단 말이야? 유명한 희곡상을 받았으니까 그 대본이 책으로 나왔을 거야. 안나 자신도 책을 냈다는 데는 흥분했다. 그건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다. 굉장하네. 나도 아빠 이름을 검색해 본 적이 있는데 구방범협회 명단에 이사라 나와 있는 게 전부였어. 그저 일반인일 뿐인 거지. 우리 아빠도 마찬가지야. 구청 공무원이라서 구청 홍보지 구석에 이름이 조그맣게 실린 정도였어. 나 유명원이 이렇게 가까이 있기는 처음이야.
사야카와 와카나가 입을 모아 부러워한다. 안나는 내심 싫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 아빠도 비슷한 처지라고 생각했다. 인터넷에 이름을 검색해보니 결과가 줄줄이 나왔지만 죄다 동명이인인 국회의원이나 과학자에 관한 것이었고 정작 아빠 본인은 딱 한 줄 슈퍼마켓 홈페이지의 점장으로 소개된 것뿐이었다. 고객의 요구에 충실히 응하겠습니다. 라는 글귀와 함께 싱긋 웃는 사진이 실려 있었다. 그걸 발견했을 때는 약간 싫은 느낌이었다. 아줌마들을 향해 자기적으로 웃는 얼굴이 비교해 보여서였다. 안나는 아버지 사진도 두 사람에게 보여주었다. 이미지 검색 결과도 여러 건이 나왔던 것이다. 우와, 멋있다! 사야카가 안나의 스마트폰을 빼앗아 들더니 뚫어져라 들여다보았다. 키가 큰데도 얼굴은 조망만해. 와카나도 옆에서 같이 들여다보았다. 어머, 이 옆에 있는 사람 여배우 요시카와 아라사, 아리사잖아. 사야카가 몸을 뒤로 확 젖히며 말했다. 그러네. 제작 발표, 발표 때 사진인가 봐. 이것 봐. 이 사람은 타이푼의 마야자키, 미야자키 노부, 노부토야. 와카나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그래, 노부토가 나오는 연극의 각본과 연출을 아버지가 맡았나 봐. 우리 너희 아버지한테 노부토랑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하자. 사야카가 애절한 표정으로 말했다. 얘는 아직 아버지를 만나지도 않았는데. 치사하게 이런 아버지가 있으면 안나 너는 연예인이 될 수도 있겠는걸? 그건 오바야. 애초에 나는 그럴 마음도 없고. 그런데 말이지, 너희 엄마는 왜 이런 분과 이혼한 거야? 와카나가 지극히 당연한 의문을 제기했다. 실은 안나도 어젯밤부터 내내 그 생각을 했다. 왜 이토록 멋지고 재능 있는 사람과 헤어지고 평범하기 짝이 없는 지금의 아빠와 재혼했을까? 글쎄, 안 물어봐서 모르겠어. 하긴 아무리 부모 자식이라도 그런 건 묻기 힘들지. 혹시 아버지가 바람을 피운 거 아닐까? 인기가 많으셨을 테니까 말이야. 사야카가 조심스럽게 말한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일이다. 엄마는 남편의 외도를 눈 감아줄 성격이 절대 아니다. 일단 전화해봐. 그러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 그래, 나도 알아. 하지만 용기가 안 나. 안나는 아버지 사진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다.